안녕하세요. 또리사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제가 샬롬 다육에 나왔습니다. 샬롬 다육의 멋진 애들 한번 같이 보시면서 같이 가보실게요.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 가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. 네, 이 아이는 캔디스라는 아이인데요. 지금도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. 캔디스 이런 아이 12,000원 합니다. 캔디스 12,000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블랙탑 이런 아이 10,000원 합니다. 블랙탑 10,000원이요. 아주 짱짱합니다. 블랙탑 10,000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쉘브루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 20,000원 합니다. 쉘브루 20,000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레드킹덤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12,000원 합니다. 레드킹덤 12,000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환엽 제클린 요런 아이 120,000원 합니다. 환엽 제클린 120,000원이요. 이 아이는 레드스탑이라는 아이인데요. 레드스탑 요런 아이는 24,000원 합니다. 레드스탑 24,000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퍼블 샴페인 요런 아이 24,000원 합니다. 퍼블 샴페인 24,000원 되겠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원종 마리아 군생인데요. 이렇게 멋집니다. 원종 마리아 예쁘죠? 요런 원종 마리아 요런 아이 40,000원 합니다. 원종 마리아 40,000원이요. 네, 여기 멋진 아이, 이 아이는 슈퍼 블랙 릭스라는 아이인데요. 굉장히 멋있게 생겼습니다. 아주 잎장이 이렇게 두꺼워요. 슈퍼 블랙 릭스 요런 아이 50,000원 합니다. 50,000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프랭크 뭉크 요런 아이는 60,000원 합니다. 프랭크 뭉크 60,000원이요. 아주 대품입니다. 네, 요 아이는 후레뉴 아주 대품이에요. 요런 아이 16,000원 합니다. 후레뉴 16,000원이요.
네, 이 아이는 스톰이라는 아이인데요. 스토미, 이 아이 12,000원 합니다. 스토미 12,000원이요. 이 아이는 라이멘 칠리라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군생이에요. 아주 짱짱하게 생겼죠. 라이멘 칠리, 이런 아이 12,000원 합니다. 12,000원이요. 네, 이렇게 예쁘게 생긴 요 군생은 벨라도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이런 아이 24,000원 합니다. 벨라도라 24,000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미니 황비왕인데요. 이 아이도 12,000원 합니다. 이렇게 아주 군생으로 생겨가지고 짱짱하게 생겼어요. 이런 아이 12,000원 되겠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아우렌시스 군생인데요. 예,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 같아요. 이런 아이 14,000원 합니다. 아우렌시스 14,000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불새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불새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불새 요런 아이 10,000원 합니다. 불새 10,000원이요. 요 꽃이 이쁜 룬데리 요런 아이는 6,000원 합니다. 룬데리 6,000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롱기시마 벨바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군생으로 생겼는데요. 이런 아이는 20,000원 합니다. 롱기시마 벨바라 이런 아이 20,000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산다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산다라라고 하는 창인데요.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. 이런 아이 50,000원 합니다. 산다라 이런 아이 50,000원이요. 큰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. 챌린저 스토리 이렇게 아주 자크가 이렇게 예쁘게 생긴 이렇게 아이인데요. 이런 아이 15,000원 합니다. 챌린저 스토리 철화 15,000원이요. 예쁘게 생겼죠. 이렇게 아주 물이 이제 예쁘게 들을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SP라고 돼 있는데요. 모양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. 근데 이 아이는 10만원 합니다. SP 10만원이요.
네, 이 아이는 기천금, 기천금 요런 아이 10,000원 합니다. 기천금 이렇게 층수도 높고 아주 단단하게 생겼어요. 기천금 이런 아이 10,000원 합니다. 네, 이 아이는 환엽 푸에블라, 환엽 푸에블라인데요. 아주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환엽에다가 이 아이 20,000원 합니다. 환엽 푸에블라 20,000원이요. 예쁘게 생겼죠? 네, 이 아이는 레드스핀, 레드스핀이라고 하는데요. 이런 아이도 20,000원 합니다. 레드스핀 20,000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해모스, 해모스라는 아이인데요. 예쁘게 생겼습니다. 안 이쁜 애들이 없죠. 네, 이런 아이는 30,000원 합니다. 해모스 30,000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크리스 보니금, 크리스 보니금 이런 아이 8,000원 합니다. 크리스 보니금 8,000원이요. 아주 자구들이 다글다글합니다. 크리스 보니금 8,000원이요. 아주 곧 큽니다. 블루드래곤 아주 농장에서 다져져 가지고 굉장히 딱딱해요. 블루드래곤 40,000원 합니다. 블루드래곤 40,000원이요. 예쁘게 생겼죠. 네, 이 아이는 화이트 에보니, 화이트 에보니 이런 아이는 16,000원 합니다. 화이트 에보니 16,000원이요. 이 아이는 에이프릴이라는 아이인데요. 에이프릴 굉장히 큽니다. 에이프릴 이런 아이 25,000원 합니다. 에이프릴 25,000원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샬몰이라는 아이인데요. 샬몰 이 아이 5,000원 합니다. 샬몰 5,000원이요. 이렇게 번호 있는 건 인터넷 판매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인터넷 판매도 하고 계시거든요. 이 아이 5,000원 합니다. 샬몰 5,000원이요. 이 아이는 1930, 1930 요런 아이 12,000원 합니다. 1930 12,000원이요. 이 아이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샤오렌시스, 샤오렌시스 이 아이 아주 물들면 굉장히 예뻐요. 샤오렌시스 요런 아이 8,000원 합니다. 샤오렌시스 8,000원이요. 이 아이는 나나켄, 나나켄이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5,000원 합니다. 나나켄 5,000원이요.
요 아이는 길박음 철화, 이렇게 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. 길박음 철화, 요런 아이 3만원 합니다. 길박음 철화 3만원이요. 요 아이는 엔젤리나라고 하는데요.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. 물도 예쁘게 들고 요 아이 아주 물들면 아주 환상입니다. 엔젤리나, 요런 아이 3만원 합니다. 엔젤리나 3만원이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